저 이거 MBC 뉴스를 언급하면서 질타를 했었잖아요. MBC 보도본부장을 일으켜 세워가지고 너 이 뉴스 잘못된 것 같아 막 이러면서 이렇게 질타를 했었는데, 네,
퇴장시켰죠, 그리고. 예.
아, 그렇죠.
그 뉴스를 제가 찾아서 봤는데 제가 봐도 최민희 의원한테 그렇게 악의적으로 쓴 게 전혀 없고 그냥 사실 나열만 한 거거든요.
아, 이것도 진짜 막 지금 보도 공정성을 문제 삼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민주당 과방에서 지금 방송법 공정성 폐지하는 논의하고 있지 않나요?
아니, 네.
근데 이걸 가지고 왜 자기는 공정성을 가지고 문제를 삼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런가요? 그러네요.
왜 지금 방송법 폐지에 지금 유일임 방송심의위원장 때 그 윤석열 정부 가지고 비판을 하는 언론 보도에 대해서 뭐 과징금 때리고 관계자 징계 때리고 하다 법원에서 다 패소됐잖아요.
자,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민주당 과방에서 그걸 반성 삼아서 공정성 심의는 폐지하겠다 이런 지금 논의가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아, 하긴 공정성이란 자체가 굉장히
네.
예, 그렇죠.
추상적이니까, 예.
아.
주관적으로 판단이 가능하니까 최민희 의원도 지금 주관적으로 자기를 본 거예요.
예. 음, 음,
내가 좀 기분이 나쁜 거야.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언론사를 규제하지 말아라. 이래서 이제 공정성 심의를 폐지한다고 했는데 정작 본인은 MBC에 가가지고 문제 마음에 대답도 마음에 안 드니까 보도본부장을 내쫓은 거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냥 다 내로남불 아까 전에 뭔가 더 좋은 문구를
불러서. 네.
글쎄요. 예. 생각해야 되는데, 빨리 해야
생각하신다고 했는데 없나요?
위선 대마왕.
되는데.
이거 약한가?
그러니까
<laughs>
내로. 나는 내가 로맨스가 들어가야 돼.
국민의힘에서 이제 방송 편성 침해죄하고 이제 그 뭐죠?
예.
예.
그 무슨 죄지?
이 직권남용.
예,
직권남용.
직권남용으로 고소를 했잖아요.
직권남용으로.
근데 실제로 이게 2000년, 2020년에 대법원 판결이 있었잖아요.
예.
오케이 돼요?
예? 세월호 보도계 관련해서 이정현 그때 홍보수석이 MBC, KBS 보도국장에게 전화를 걸어서 뉴스 편집에서 빼달라, 또 다시 녹음해서 만들어달라 하면서 이게 편집에 관여를 했어요.
네.
예.
근데 대법원에서 이게 최종적으로 편성 침해죄 맞고 벌금 1,000만
네네네.
1,000만 원.
원을 선고했거든요.
오.
그래서 지금 국힘에서도 요 판결을 근거로 해가지고 지금 최민희 의원을 고소를 한 거예요.
아,
예, 고발을 한
고발한 거죠. 고발. 예.
이 법 조항 있잖아요.
거죠.
방송법, 편집권 침해.
예.
이걸로 처벌받은 실제 1호 사례가 바로 이정현이에요.
예, 맞아요. 이거 1호 사례예요.
아니, 잠깐, 이거 근데 면책특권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무슨 면책 이건 없죠.
아니에요?
이거는 편성 침해죄는 면책 특권 없지.
그렇죠.
아, 그런가요?
예, 예.
아, 이게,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편성 침해죄는 2년 이하, 3년, 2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이하 벌금 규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법원은 이렇게 봤어요.
네네. 예, 예.
단순한 항의나 오보를 지적한 것이 아니라 이정현 그 홍보수석에 대해서 향후 해경을 비난하는 보도를 당분간 자제해달라거나 보도 내용을 교체,
네.
음,
수정해달라는 이 반송 편성에 가미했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했거든요. 근데 최민희 자체도 자기 그 특정 아이템에 대해서 기분 나쁘다. 왜 이렇게 보도했냐. 공정성을 문제 삼은 거잖아요.
기분 나쁠 이유가 없는데. 네. 그러니까요.
왜 국힘 본인 입장은 왜 국힘 안 까고 뭐 그런 취지 아닌가요?
네네.
그렇죠.
왜 국힘
<laughs>
그냥 모두 까기를 했는데 국민의힘
편들어주냐.
맞아요.
녹취도 많이 나오고 다른 의원들이 더 망신스러웠어요. 최민희 의원은 그냥 위원장으로서 녹취가 한 조금 들어갔을 뿐이에요.
근데 이게 그래서 보면 이게 단순 항의가 아니고 이렇게 앞으로 보도하지 말아라 이러면은 편성 침해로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이거 보도본부장이 MBC 같은 경우에 그 각각의 보도 사안, 그 기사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할 만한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보도본부장 제가 그 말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는 취지로 얘기를 안 하니까 얘기 안 할 거면 나가.
부적절하다 얘기죠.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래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게 하면 니네 가만 안 둘 거야. 뭐 이러면 이제 편성 침해죠.
그래서 MBC 노조에서도 성명을 냈어요. 이거 최민희 의원 비판을 했었고요.
네.
또 방문진에서도 이제 그 국감장에서 방문진 이사장이 좀 이제 그 관례적으로 그래왔는데 그건 부적절하다고 이제 본인이 얘기를 또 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저 국민의힘에서도 여러 가지 논평을 많이 냈어요. 논평 많이 냈는데 우리가 이제 저도 대변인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썼는데 이거 관련해서 너무 이제 대변인들이 경쟁적으로 논평을 많이 낸 거예요. 이거 야 이건 진짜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이러면서 그랬더니 <laughs> 나중에 대변인실에서 야 이거 우리 MBC 자체에서 최민희랑 싸우고 있는데 그 놔두자. <laughs> 둘이 열심히 싸우게. 그러면서 조금 우리가 많이 나왔지만 이미 많이 나왔으니까 더 낼 필요는 없겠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였었어요. 그만큼 언론사에서는 이걸 엄청나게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더군다나 최민희 의원은 뭘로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러니까요.
공정 언론 그 투쟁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이에요. 근데 저렇게 불공정을 강요한다거나 자기 관련된 기사했다고 회장 또 내쫓아버리는 그런 거 한다는 게 굉장히 이율배반적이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최민희 의원은 또 가격 원행 이진숙 전 위원장 방송 나가가지고 하수인 극우 여전사 내구조가 이상 이래가지고 이진숙 전 위원장이 지금 모욕죄로 고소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방송 나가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방송사가 징계 먹거든요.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요. 지금 본인이 방송사 징계 먹으라고 방송에 가서 비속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계속 그냥 구설수에 시달리고 있어요. 말을 너무 세게 해가지고. 좀
국장님,
예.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내로남불의 심각한 그 위상의 버전 빨리 만들어주세요.
자, 우리 빨리 좀 고민해 봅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